평택시가 대동법 시행기념비 주변을 활성화하기 위한 방안을 찾고 있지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개발 때문에 기념비 이전을 원하는 주민들과의 의견을 좁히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최근 기념비 보존과 주변 지역 개발이 함께 이루어질 수 있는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선시대에 특산물 대신 쌀로 세금을 내도록 한 대동법. 평택시 소사동에 대동법 시행 기념비를 세워 기리고 있습니다. 기념비 보존과 활성화 방안을 찾고 있는 에이치케이 건축문화원은 현 위치에 보존하되 역사적 사실이 많은 소사동을 스토리텔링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아울러 소사비 주변에 있던 부분과 그리고 경기도 지사를 통해서 소사동 활용 계획의 소사동의 역사 스토리텔링 만들기 부분인데요. 이 소사동의 소사동이 가지고 있는 그 역사 문화 콘텐츠에 대한 부분입니다. 역사적 사건과 그 그런 유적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많은 콘텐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기초자료를 통해서 스토리텔링화해서 어, 이 그 외부의 탐방객들과 주민들이 잘 알 수 있는
하지만 천구백칠십삼 년 경기도 지정문화재로 지정된 이후 재산상의 불이익을 받고 있는 소사동 주민은
지금 거기
보존하는
기념비 이전과 개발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부분에 있어서는
보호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주변 환경에 따라서 시에서 같이 개발 조건으로 맞춰가지고 옮길 수 있어가지고 그 주위 부분에 옮겨가지고 할 수 있으면 그것도 반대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저는, 저는 생각하고 그다음에 뭐 거기만 위하자는 거지, 그러니까 전체를 보고 좀 그림을 그리셨으면 좋겠어요.
평택 지역 향토 사학자들은 기념비 보존과 소사동 개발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방안을 주문했습니다.
강산 맞은편에
대동법 시행 기념비를 현 위치에 보존하되 주민의 재산권 보호를 위한 대책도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역사 문화마을로 만들어서 문화재를 옮겨서도 안 되지만 시민들의 이익이 지나치게 침해되는 것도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 두 부분을 어, 우리가 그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을 시에서 좀 더 다른 어떤 그 각도에서 아, 접근해서.
따라서 기념비 주변 활성화 방안만 찾을 게 아니라 기념비 주변의 소사동 마을 전체를 살릴 수 있는 방안도 함께 찾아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민관이 같이 협력해야 될 부분으로 보고 앞으로 마을분들하고 협치팀이 됐든 또 우리 문화 쪽이 됐든 좀 논의가 필요할 것 같아요. 당장 할 수 있는 거, 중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거, 투쟁의 공간이 아니라 상생의 공간으로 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논의는 같이 해보자.
대동법 시행 기념비 보존과 활성화 방안에 대한 연구 용역을 마친 평택시는 여러 의견을 종합해 방안을 찾을 방침입니다. 경기뉴스 이창호입니다.